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뿜암, 뿜암쌤입니다. 여러분 다 아시죠? 교학상장. 가르치면서 자기 스스로도 성장한다는 겁니다. 어, 모두가 다 잘 아실 텐데 단축키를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화면을 컴퓨터를 하다가 화면을 닫고 싶을 때 빨리 닫게 할 때는 어, 윈도우 이렇게 표시가 음, 키보드 맨 아래쪽 왼쪽에서 두 번째 어, 사각형으로 이렇게 약간 쿠키 같은 네 가지 쿠키 같은 그런 모양인데요. 윈도우와 그 다음에 영어 어, W를 누르면 화면 닫기가 됩니다. 이름 바꾸기는 우리 마우스로 뭐 오른쪽 누르고 하면 시간이 걸리니까요. 바로 메뉴에 에프 투를 누르면 이름 바꾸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화면 탐색, 파일 탐색기, 파일 탐색기를 해서 뭐 컴퓨터 작업할 때가 많은데 이때는 윈도우 E를 누르면 됩니다. 또 창분할, 참 소중하고 참 중요한 팁이었는데 이것을 사용을 많이 하길 권장하겠습니다. 창분할을 하려면은 화면에 여러 가지 작업하는 거를 두세 개 같이 볼 수 있는 건데 이때는 윈도우 좌우 방향키를 어, 누르면 됩니다. 선생님이 제가 삼십오 번 한다 놨는데 많이 이렇게 이용하려고 합니다. 또 상하로도 누르면은 이제 사분할도 됩니다. 어, 모니터에서 하고 있는 작업을 네 개를 동시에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어, 또 화면 보기는 이제 윈도우 D, 이게 참 중요한 작업이죠. 화면을 바로 바탕 화면을 바로 봐야 될 일이 있는데 이때는 윈도우 D를 누르면 됩니다. 윈도우 누르고 D를 누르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원래대로 복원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상 데스크톱 만들기가 있습니다. 이 가상 데스크톱은 화면을 하다가 깨끗한 화면에서 다시 하고 싶을 때 컨트롤 윈도우 D를 누르면은 가상 데스크탑이 나오고 또 이것을 삭제할 때는 컨트롤 윈도우 에프 포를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가상 데스크톱 이동하기를 할 때는 윈도우 어, W 그다음 방향키를 누르면 되겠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어, 새 창으로 열기 할 때는 어, 아, 가상 데스크톱 이동할 때는 윈도우 W 방향키를 누르면 되고 새 창으로 열기 할 때는 어, 윈도우 이제 메뉴 숫자 일, 이, 삼, 사 더하기 이제 시프트를 같이 하면 되고요. 작업 표시들에 있는 창들을 볼 때는 윈도우 상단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볼 수 있겠습니다. 만든 데스크톱을 확인할 때는 여러 개 작은 데스크톱을 빨리 확인할 수 있을 때는 윈도우 탭을 많이 사용하도록 하세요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 앱을 선택할 때는 직접 선택할 때는 좀 띄어쓰기를 안 했는데요. 윈도우 T를 누르면 되겠습니다. 또 윈도우 설정을 바꿀 때는 윈도우 I를 눌러서 설정 창이 열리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블럭 설정을 할 때는 Shift 방향키를 눌러도 되고 또 길면은 이제 컨트롤 눌러서 방향키를 누르면 블럭 설정이 잘 빨리 될 수 있습니다. 또 화면을 비밀을 유지해야 되겠죠. 동시에 여러 명 같이 사용할 때라든지 사람들이 이제 다른 사람이 자기 컴퓨터를 보면 안 될 그럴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화면 잠금을 해야 될 때는 이때 윈도우 락을 합니다. 락은 잠그는 게죠. 그 다음에 카톡을 열어놓고 카톡만 잠글 때는 컨트롤 락을 합니다. 그리고 피씨 카카오톡 줄바톡 내에서 이제 피씨에서 카카오톡하고 줄바꿈을 할 때는 어, Shift Enter를 누르면 줄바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치면은 바로 그냥 엔터를 치면 바로 그냥 줄바꿈이 안 되고 글자가 입력이 될 때가 있었죠. 그 다음에 화면 확대 축소를 할 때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위쪽으로 누르면 커지고 아래쪽으로 하면 작아집니다. 그리고 배율이 어, 백구로 했는데 잘못했네요. 배율 백 퍼센트로 어, 어떡하지? 이거 백 퍼센트를 할 때는 음, 윈도우 아, 컨트롤 영을 하면 되겠습니다. 배율이 백 퍼센트로 그대로 됩니다. 음, 그 다음에 마지막 다 돼가네요. 그 다음에 어, 컨트롤 영으로 하면은 배율이 백 퍼센트가 되고 윈도우 캡처 할 때는 프린트 스크린을 해도 되고 그다음에 윈도우 Shift S 하면은 필요한 부분만 다 캡처해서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윈도우 Shift S만 해서 아래쪽에 복사를 해서 붙여놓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 지금 이 숫자가 조금 맞지는 않는데 이거는 이 바탕 화면을 이렇게 집중력이 높게 이게 이 노란색으로 했었죠. 이 팁을 살짝 가르쳐 드릴게요. 다 아실 것 같은데 이런 화면에 이렇게 쪼개 갑니다. 쪽, 쪽 보이시나요? 이쪽에 가서 바탕 쪽 테두리 바탕이 보이죠? 쪽 테두리 바탕에서 이 배경의 색깔을 이렇게 노란색으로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좋은 팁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뭐 여러분들이 자기 스스로 해야 할 공부, 공부, 탐구해야 될 목표를 정해서 잘하고 선생님도 어쩌다가 조금 실력이 부족된 부분에 대해서 보충하고 곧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항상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친구와 선생님 말씀, 친구도 잘 협동해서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. 건강하세요.